남자는 여자를 꼬실 때 예전이나 지금이나 뻔한 수법이 크게 달라지지 않아서 여자들이 눈치를 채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여자는 남자를 꼬실 때 남자들보다 아주 지능적이라서 남자들은 눈치를 채기가 어려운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년 여자가 애인으로 발전하고 싶은 남자에게 슬그머니 하는 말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장소에서 지금 혼자 있다고 말하는 여자입니다. 여자가 남자를 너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 보고 싶다 또는 언제 만나자 라고 말하는 경우는 드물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말하지 못하는 여자가 수동적으로 선택하는 방법 중 하나가 자신이 있는 장소를 알려주며 혼자 있음을 강조하면서 문자나 전화 통화 시 슬그머니 알려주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남자가 알만한 장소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고 있음을 말하고 지금 딱히 할 일이 없다며 심심하다는 뉘앙스를 보인다는 거죠. 또한 커피 사진을 찍어서 남자에게 보내기도 합니다. 일단 여자의 이런 말에서 장소가 상세히 나오고 혼자 있기 때문에 그 누가 자신을 찾아와도 정말로 괜찮은 상태라는 것을 드러낸다는 거죠. 한마디로 여자가 이런 말을 하는 의도는 그 남자가 자신을 보고 싶으면 찾아와도 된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만약 늦은 밤 여자가 어떤 장소를 알려주며 혼자서 술을 마시고 있다고 남자에게 연락이 온다면 그건 남자에게 기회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에 어떤 장소에 혼자 있다고 말하는 여자는 확실하게 사귀고 싶은 남자 또는 꼬시고 싶은 남자에게 하는 말이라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린 시절에 어떤 사람인지 물어보는 여자입니다. 여자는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그 남자의 많은 것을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하죠. 또한 여자 자신의 어린 시절도 이야기해주면서 서로 간의 추억을 공유하고 싶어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여자는 감정이 커질수록 남자에 대해 몰랐던 시간까지도 알고 싶어하고 또한 여자 자신의 이야기도 공유받고 싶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르고 지냈던 시간들이나 어렸을 적 일들에 대해 물어보게 됩니다. 여자의 이런 질문은 만남의 기간이 오래되어서 나오기보다는 한두 번만 만나도 감정이 자연스럽게 커지게 되면 좀 빠르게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런 질문을 하는 여자는 친밀감을 증폭시키고 더 가까워지려는 심리가 있다는 거죠. 만약 이런 질문으로 다가오는 여자는 그 남자와 빠르고 깊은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